안녕하세요, 직진입니다. 현재 시각은 유월 십삼일 열한 시 십팔 분입니다. 신의탑 삼 부 칠십팔 화 열두 네 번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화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과거 회상이 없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. 설명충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아리아의 설명은 전개를 위해 필요한 설명이고 핵심만 착착 말한지라 빠른 이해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누군가는 공방의 어떤 인물로 보여집니다. 어떤 특별한 남자는 상아색 머리를 한 남자를 칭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근데 공통점이 있습니다. 하나의 신체에 하나의 존재만 담겨야 한다는 법칙을 벗어난 남자는 또 있습니다. 바로 밤이죠. 이 남자와 밤이 만난다면 어떤 재밌는 일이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. 밤 안에 있는 붉은 바리, 푸른 바리, 밤 분신, 수억의 영혼들, 신의 등등 수많은 밤 식구들이 탈출각을 노릴 수 있는 특별한 수업이 되지 않을까 상상해봤습니다. 근데 왜 라이벌릭은 이런 유통기한이 있는 자들을 사단장으로 앉힌 걸까요? 철저히 자하드군을 위한 소모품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점이 다시 드러납니다. 저 남자가 죽게 되면 나머지 유통기한이 있는 하이랭커들은 어떻게 되는 걸지도 궁금하네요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밤 앞에 아리아가 소환됩니다. 이번 화에서 흥미로웠던 것은 밤은 사단장급이다 아니다의 논쟁에서 결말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은 실마리들이 나오지 않을까 했습니다. 가도의 공격도 피했던 밤인지라 하이랭커의 공격을 피할 정도의 육체 능력을 가졌다는 점이 점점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. 이번 화에서 또 놀랐던 것은 밤의 표정입니다. 단 한 번도 저렇게 극악스럽게 놀라는 밤의 표정을 본 적이 없는데 이걸 작붕이라고 해야 할지 위험한 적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표정으로 봐야 할지 좀 고민이 되었습니다. 저는 반반으로 하겠습니다. 사단장이 제 힘을 내기 시작하자 밤이 신혼류를 씁니다. 좀 아쉬운 점은 아직도 신혼류가 도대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감이 안 온다는 겁니다. 가시도 하나 개방이 되었네요. 밤이 아리아와 짜고 도망치려 하자 화이트가 갑자기 분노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나 점프 가동도 일 턴과 동일한 십 분이 소요되는 참사가 일어납니다. 화이트의 작화가 리즈에 도달하는 듯한 표정이 연출되며 화이트가 한 칸 전진합니다. 생각보다 빠르게 화이트가 밤에게 도달하게 되었네요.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밤은 화이트와 한판 붙어야 합니다. 뜻하지 않게 전력을 다한 싸움이 될 듯 싶은데 밤이 어찌저찌 버텨낸다 하더라도 점핑 루트로 화이트를 따돌릴 수 있을지 관건입니다. 최상의 시나리오는 차가 증원을 오는 것인데 이마저도 차 무리가 쥐를 잡았다는 복선이 깔려있지 않아 다음 화가 매우 중요하게 되었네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직진이었습니다.